이십일 대 총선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. 금세 그렇게 시간이 왔네요. 며칠 전에 더불어민주당 포스터하고 미래통합당 포스터가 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총선 후보들의 포스터 이미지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해요. 그 포스터 한 장에 그 당이 상징하는 컬러와 추구하는 이슈가 담겨 있어야 되는데요. 먼저 포스터 바탕색을 보면은요. 더불어민주당은 그 파란색이죠. 원색 파랑인데 그 원색 파랑색에 또 파란색 넥타이를 했더라고요. 이낙연 후보가. 패션은 아주 간단하게 파란색 바탕에 파란색 타이, 따뜻한 느낌 나는 그 핑크색 바탕에 핑크색 타이 매긴 했는데 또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. 음. 미묘한 차이인데 누가 더 느낌이 더 좋다 그럴까요? 그 포스터 안에서의 색깔의 느낌 이런 거 분석 가능하거든요. 다른 분들이 잘 캐치 못하는 거 저는 해서 알려드리는데, 먼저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는 표정이 정말 좋아요. 생각보다 젊어 보여가지고 좀 되게 놀랐거든요. 그게 바로 표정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황교안 대표하고 이낙연 후보하고 예, 여섯 살 정도 차이 나는, 그런데도 예, 훨씬 젊어 보이는 이유가 표정 진짜 압권이에요. 황교안 후보는 이낙연 후보에 비해서 표정이 너무 오랜 공직 생활을 해서 그런지 워낙 좀 이렇게 경직돼 있어요. 딱딱하다 볼까? 그래서 표정에서는 이낙연 후보가 승. <laughs> 네, 치아도 하얗고 가지런하면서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. 넥타이를 보자면은요, 더불어민주당의 그 심볼 칼라 파랑을 그대로 살려서 그 파랑을. 근데 황교안 후보가 맨 타이는요, 그 디테일하면서 조금 부족해요. 우리 퍼스널 컬러 할 때 모든 색깔에 따뜻한 색깔, 차가운 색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번에 그 미래통합당의 심볼 컬러가 따뜻한 핑크로 바뀌었거든요. 그럼 그 따뜻한 핑크색의 그 톤이 있는 그 색깔로 가야 되는데 이 넥타이가 쿨 톤의 핑크예요. 그런 디테일한 거를 좀 놓쳐서 약간 아쉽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근데 다행인 게 일반인들은 그거 뭐 별로 크게 뭐 영향을 못 받거든요. 근데 제 눈에 딱 띄었어요. 아, 여기서 심볼 컬러에서 조금 더 핑크가 더 핫한 노랑이 더 들어가고 핑크가 좀 더 선명했으면 훨씬 더 그 느낌을 잘 살렸을 텐데, 이런 아쉬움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낙연 후보의 그 재킷 색깔이 회색이에요. 근데 되게 이제 정치인의 수트라 하면은 네이비거든요. 황교안 후보 같은 경우는 핑크색이 바탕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 네이비가 너무 짙어서 더 딱딱하게 보이는데 일조를 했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낙연 후보는 네이비가 아니고 회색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아, 이 파란색 바탕에 좀 더 진한 네이비였으면 더 파래 보였겠다 이런 생각은 드는데, 이거 약간 회색빛으로 한 거는 좀 더 그 인물을 강조하려고 회색을 선택한 것 같아요. 되게 포스터에는 회색 잘 안 쓰는데, 예, 오히려 뭐 괜찮아 보였어요. 예. 또 황교안 후보의 포스터에서 좀 잘 연출이 됐다 하는 부분은 이 손깍지 낀 요 포즈예요. 이 포즈에서 어떤 단호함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얼굴의 경직함을 이 손, 이 제스처가 좀 받쳐준다 그럴까요? 안정감이 있다 그럴까요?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. 워낙 뭐 이낙연 후보는 이런 손자세가 없어도 얼굴 표정이 정말 그, 그 표정 하나만으로도 워낙 느낌이 좋아서 그래서 그런지 여론조사 지지율이 이낙연 후보가 훨씬 앞서더라고요. 물론 이제 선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한 후보를 물론 이제 인상과 이미지와 뭐 패션이나 표정으로 그 후보를 선택하는 거는 뭐 미미하겠지만 그래도 이미지 시대에 특히 표정이 저는 포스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두 포스터 중에서 어떤 게 더 좋냐 하면은 저는 어차피 <laughs> 표정 연구가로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표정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점수를 따지면 예, 더불어민주당의 이낙연 후보가 포스터 이미지에서는 더 어, 좋다, 그렇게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. 뭐 정치 성향을 떠나서요, 보이는 그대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만큼 표정이 중요하다는 거죠. 근데 이 표정은 뭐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, 이낙연 후보가 기자 생활을 좀 했잖아요. 기자 생활을 하고 또 국회의원 사선하고 아무래도 도지사 출신이시고, 아무래도 황교안 어, 후보 같은 경우는 워낙 오랜 고위공직자 생활을 했기 때문에 표정이나 어떤 그런 스타일들이 좀 딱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본 요소가 깔려 있다는 포스트에서도 읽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정치인에게도 좀 더 밝은 표정, 눈꼬리가 살짝 내려오고 입꼬리 올라가는 그 이낙연 후보의 표정, 모든 정치인들이 이 표정이었으면은 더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. 특히 에스엔에스나 그런 미디어 상에서도 일단 웃는 상이면은요, 거부감이 조금 덜하거든요. 네. 얼마 전에 어떤 식당에 들어갔는데 재밌는 걸 봤어요. 시대별로 포스터, 옛날 그런 포스터 보니까 뭐 정치인들 표정이 굳어가지고요, 무섭더라고요. 거기에 비하면 그 전에 이십 대 총선 포스터보다 훨씬 더 소프트하고 컬러감도 더 좋고요. 이슈들이 있잖아요. 그 종로에서는 국난극복, 뭐 종로 도약 이렇게 돼 있어요. 일 번, 기호 일 번 이낙연 후보는, 기호 이 번 황교안 후보는 힘내라 종로, 바꿔야 산다, 이런 이슈들도 훨씬 어필이 잘 되고 정리가 잘 돼 있고 포스터 디자인이 잘 개선이 돼 있어서 시대적으로 점, 점점 더 예, 진화하는구나 이런 느낌 받았어요. 하지만 예, 점점 더 정치인들도 소프트해져야 되겠죠? 네, 오늘은요, 요즘 핫한 총선 대비 포스터 이미지 분석 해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